이게 얼마만의 접속인가. 가슴이 웅장해진다.
아유, 안녕하세요, 형님.
캐럴라스 오시면
어, 오랜만이야.
아유, 얼마 만에 오시는 거예요?
줄그룹 했을 때가 언제야?
야, 두세 달 전 아닌가? 두 달 전인가? 형님 좀 오시면 그 아이템 검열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상태로 들어, 이 상태로 들어가면 그 탱도 못 하실 텐데.
무슨 검열? 어. 나? 나 탱은 돼.
네.
아니 무슨 내가 오인 인원도 탱이 안 될까봐?
아, <laughs> 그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 지금 격차가.
어? 아니 오인 무슨 레이드도 아니고.
예.
근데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야, 이거
그 저번에 북문이랑 안 가보셨잖아요.
어.
거기 탱하러 가십니다.
어? 잔달라의 기백이 이게 왜 있지 나한테? 아, 이거 내가 얼마나 와우를 안 했는지 여기서 딱 나온다.
장달라기.
이게 잔달라의 기백이 이거 줄그룹 클리어하면 주는 버프 아니야? 두 시간짜리? 그 몇 달 전에 했던 그 버프가 아직 있어. 그리고 내일 Ahn'Qiraj 열리면 나는 갖고 싶은 거 딱 하나밖에 없어. 순도끼. 그게 내가 보기에 안키, Ahn'Qiraj 끝판템이야.
형, 형, 왜 이렇게 욕심이 많으셨어요?
응.
원래 이렇게 욕심 많은 형님이셨나?
야, 내가 그동안 욕심낸 적 있어? 난 진짜 다 애들 다 줬어. 야, 우리 때는 진짜 그거 서버에 얼라에 한 명, 호드에 한 명밖에 없었는데.
아, 나 이렇게 웃기지? 형이 우리, 우리 때는 이라고 얘기하시다가.
<laughs> 진짜.
동쪽만 돌고 가셨어요.
아, 이거 잡으면 돼?
네네네.
아, 나 키보드가 바꿔갖고 완전 딜 존나 센 애들.
얼마나 왔는데 되게
딜 차이가 뭐 어그로만 잘 잡으면 되지.
그러니까, 아, 너무.
완전 안정적인데?
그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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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안정적이죠. 그죠?
이게 안 죽고 피가 안 날면 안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메일로. 그러니까 이거를 이어서 캐릭터들을 갈지 아니면, 아, 이거
어! 애드댐, 애드댐, 애드댐.
칼 펴고 칼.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아, 날 믿어. 니네하고 지금 티어 차이가 내가 보기엔 두 단계는 차이 나는 것 같은데, 내, 내 템하고.
저랑 세 단계 정도 차나요. 제가 그 뭐야 전장을 뗐어가지고. 뭐야 이거 미톡이 잘못됐나 보다. 쉐리 형이 꼴찌인데?
어, 사제님 딜하시면 안 됩니다.
야, 사제, 사제님, 아, 선 넘지 마세요.
너 저거 했구나?
예, 아, 불편하네요.
사제님 선 넘지
영끌 날렸구나.
아, 사제님.
마세요. 잠깐만요. 여기서 아마 풀 될걸요? 제가 할게요, 풀.
아니야, 형님 시키자. 아, 그러시면 안 돼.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키자?
형님, 형님, 이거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알어, 그 정도는.
<laughs> 아유, 아유, 같이 온다. 백 퍼센트 같이 온다.
어허, 조용해. 난 믿고 있다고.
어? 아, 진짜.
야, 박수!
음, 씁쓸하구만.
야, 살살, 살살, 살살. 죽여, 죽여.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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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정배, 정배.
다시요.
야, 이거, 어, 아, 아, 정말!
전멸할 것
<laughs> 야, 이거 다 죽는데?
야, 아니, 티어, 장비 티어들이 어마어마한 애들이 이걸 죽는다고? 아, 사제 누구야, 사제?
죽이자.
같은데?
왜, 왜 저, 왜 안 풀어줘, 정배를?
사제 빨리 대답해.
그러니까.
네?
아, 포세이큰 못 씁니까?
뭐야, 여자야?
어?
아, 아 격아하다 와서 다 까먹었어.
아, 선, 아이씨.
여성분이, 여성분이시네요?
아.
아, 아, 격아에서 사지 않기요.
내가 아시는 분인가요?
네.
반갑습니다.
아, 아, 너무 젠틀해지시는데?
네.
<laughs> 낯설다.
쉐리라고 해요. 어떻게 저 이 파티는 어떻게 저랑 같이 하고 싶어서 오신 거예요?
네네.
아, 개타셨네.
겨가 얼마나 하고 온 거야?
아, 언데드 사제였는데 언데드 의지를 안 썼다고?
아, 스킬창에 없었다.
나 그냥 누워있을 테니까 저기 와서 부활해주세, 부활, 부활해줘.
네, 누워 계세요. 저희가 빨리 갈게요.
응.
예.
무릎이 좀 아파갖고 요새 운동도 하고 막.
알겠.
아, 아, 세컨 쓰고 딱.
유일한 장점인데 언데드 사제.
이
아니 근데 여기 왕자가 그 전사템 바지 좋은 거 주거든요.
아, 내가 씨 짬이지 여기 있는 템을 끼고 사, 하겠니? 안키 던전이 내일 밤 열 시? 한 열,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
열 시. 네네네네.
그때 열릴 거예요, 던전이. 안퀴라즈 다음이 낙스 맞잖아.
네네네네. 안키 다음 낙스.
아, 낙스 진짜 패치워크 잡느라고 진짜 하, 눈물 난다 진짜. 호드에 성기사가 없어가지고 그때 씨. 여기 아까
쉐리 형한테
쉐리님한테
우리, 우리 공대 리스커?
던지라고, 쉐리 형한테야.
하고 싶었잖아.
리스커가 우리 공대라 그랬지. 옛날에 너 낙스 할 때 있었어? 그때 우리가 호드 최초로 야, 잡지 않았니? 패치워크? 일 등부터 칠 등까지 다 얼라였고 호드 중에 거의, 거의 최초로 잡았어. 나는 다 양보하고 그래갖고 안퀴라즈 저거 전차도 다 양보하고 스카라베 군주 호칭도 동생한테 양보하고 썬더퓨리도 동네 저기 탱커하는 아저씨가 삐질 것 같아갖고 그것도 양보하고 난 다 양보했었어. 그게 왜 그런지 알아? 공대장으로서 사람들이 떠날까봐. 이거 줄 테니 해라 계속. 근데 그렇게 하니까 나중에는 애들이 탱용 장비 나오면 먼저 먹으라고 하더라. 근데 솔직히 와우만한 온라인 게임이 없긴 없어. 많이 나도 많이 해봤지만
저는 아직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온라인 게임은 진짜.
아, 바지 안 나왔어. 아, 진짜.
아직 안 나오는구만.
자.
아, 이 세계는 퇴장이다.
어, 여기 퀘 두 개 생겼어.
네, 생기셨죠? 이거 두 개 받아주세요.
어디가 있니?
이제 그 벌레 잡으러 갈 거예요.
아, 그때 그 그거 하나 공대 전사 타우렌 전사 동생 남자놈이 하나 있었는데 와, 그거 달라고 징징대가지고 아, 여기 제발 좀, 좀 주세요 막 이거. 어, 진짜 생각만 해도 자기가 해야 된다고. 응? 그렇게 징징대는 건 처음 봐가지고.
그때는 정말 그게 명예였었나 봐요, 진짜. 이거 룻 자유로 바꿀 테니까 형님 룻 잘해주세요. 이거 뇌나 이런 거 쾌템 나오니까.
인벤이 없는데?
네?
인벤 여섯 칸밖에 없는데?
아, 그 정도면 충분해요.
어, 근데 여섯 번 금방 차시겠는데?
<clears throat> 아, 맞아. 흑마탱을 썼었어. 흑마가 암저가 필요해. 안 나오는데? 안키 내일, 내일 열립니다. 내일. 삼 서브는 이미 열렸고요. 이게 일 서브인데 일 서브는 내일 열릴 것 같아. 내일 한 저녁 열 시? 아, 이건 안 잡아도 되지. 아, 그것도 나, 그것도 줘?
네, 여기 있는 애들은 다. 어, 엄청 안 나온다, 오늘따라.
소금 서브이 이 서브인가요?
아니요, 이 서비 그 얼음피 서버요.
소금 서버는 뭐야, 그러면?
거기 소금 서버는 일반 서버라고 전쟁이 안 되는 서버.
거기는 <laughs> 안퀴라즈를 못 연다는데 무슨 소리야?
근데 거기는 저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이게 제가 확인해 보니까 자동적으로 하루에 삼 퍼센트씩 찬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러면 자동적으로 열리려면 최소한 구월달?
한 달이네?
네네.
리븐? 락스까지밖에 안 나온다고 발표했잖아. 불성 안 나올걸? 모르지, 뭐 또 갑자기 생각이 바뀌어서 불성도 내놓을지. 근데 이거를 클래식이 오픈이 언제였지? 몇, 지금 몇 개월 됐지? 클래식 오픈한 지 일 년은 아직 안 됐, 일 년 됐나? 안 된 것 같은데. 이게 지금 한 사, 오 년에 걸친 거를 지금 일 년도 안 돼서 다 빨리 풀어버리다 보니까 속도가, 컨텐츠를 소모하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두 배도 아니고 세 배도 아니고 한 네다섯 배 이상 빨라버리네. 아, 아티시 그 지팡이 사제형 지팡이 말하는 거 아니야? 캐스터별로 다 있나? 그 전설 지팡이 말하는 거잖아. 어, 뇌, 뇌 나왔어.
어, 네, 오케이. 다음 이동탑.
하나만 나오면 돼?
아니, 아니요. 이제 또 딴 데서 먹어야 돼요. 한 개씩.
아, 재밌네. 많이 바뀌었네.
그 길드원들 저희 접속도 뭐 사십 명, 오십 명 이렇게 해도 해요. 아직까지 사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 년 됐는데 이 정도면은 되게 잘 된 거지.
Ahn'Qiraj 페어 가실 거면 디코 메시지 주시면 저희가 사람들이랑 공대장이랑 준비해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알, 알았어.
형님 정, 정규 방송 시간에 하실 수 있게.
내가 저기 디코에다가 메시지 남겨놓을게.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고생했어. 저기, 음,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